Stance.
렉스턴 스포츠 2022년식 차량의 리얼 3D 어라운드뷰 나이스뷰를 시공해 드렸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와 카플레이 기능을 탑재한 바타입의 wide 모니터를 이용해서 대시보드에 깔끔하게 안착시켜 드렸습니다. Around view 전용으로 만들어진 안드로이드 모니터입니다. 화면 구성은 왼쪽 화면은 위에서 보는 view이고 오른쪽 화면은 전방 카메라 영상이며 이 화면이 기본 화면이 되겠습니다. 좌측 화면과 우측 화면을 반대로 변경하여 볼 수 있습니다. 좌우 화면을 반대로 변경했습니다. 원하시는 타입으로 설정하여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후진기어를 넣어보겠습니다. 후진기어를 넣으면 후방 영상으로 전환이 되며 다시 후진기어를 빼면 기본 화면인 전방 영상으로 돌아옵니다. 깜빡이 신호와 연동하는 측면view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왼쪽 깜빡이를 넣으면 왼쪽 앞쪽 측면을 보여줍니다. 핸들을 돌려보면 앞 타이어가 돌아가는 것이 보이고요. 깜빡이를 끄면 다시 기본 화면으로 돌아오고 오른쪽 깜빡이를 넣으면 오른쪽 앞쪽 측면을 보여줍니다. 좁은 공간을 빠져나갈 때 깜빡이를 좌측 우측 켜서 앞쪽 좌우 사각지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좁은 공간도 쉽게 빠져나갈 수 있겠습니다. 깜빡이를 끄면 다시 기본 화면으로 돌아옵니다. 이번에는 측면view를 뒤쪽 방향을 볼 수 있도록 설정했습니다. 왼쪽 깜빡이를 넣으면 왼쪽 뒤쪽 측후방을 보여줍니다. 차선 변경 시 뒤에서 오는 차량을 확인할 수 있겠고요. 깜빡이를 끄면 기본 화면으로 돌아오며 오른쪽 깜빡이를 넣으면 오른쪽 뒤쪽 측후방을 보여줍니다. 특히 사이드 미러로 보이지 않는 측후방 사각지대를 미러를 통하지 않고 모니터 화면 안에서 볼 수 있는 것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깜빡이를 끄면 다시 기본 화면으로 돌아옵니다. 이번에는 측면view를 3D 모드로 볼 수 있도록 설정했습니다. 왼쪽 깜빡이를 넣으면 왼쪽 방향 3D 측면view를 보여주고요. 깜빡이를 끄면 다시 기본 화면으로 돌아오고 오른쪽 깜빡이를 넣으면 오른쪽 3D 측면view를 보여줍니다. Top view 모드입니다. 내 차를 위에서 보는 view이고요. 차체 몸통은 지우고 차체 왼쪽 끝, 오른쪽 끝을 이어붙인 겁니다. 이쪽이 앞 타이어, 이쪽이 뒷 타이어가 되겠고요. 좌우를 넓게 보는 게 장점이 되겠습니다. 현재 view 모드는 파란색으로 표시해줍니다. 뒤쪽 좌우를 동시에 보는 view입니다. 측후방 사각지대에 해당하는 뒤쪽 좌우를 사이드미러를 통하지 않고 모니터 화면 안에서 볼 수 있는 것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앞쪽 좌우를 동시에 보는 view입니다. 핸들을 돌려보면 앞 타이어 좌우가 돌아가는 것이 보이고요. 좁은 공간을 빠져나갈 때 앞쪽 좌우를 동시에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전방 wide view입니다. 좌우를 넓게 보기 때문에 도로에 진입 시 좌우에서 오는 차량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후방 wide view입니다. 주행하면서 후방 쪽 차량 상황을 모니터링 할 수 있습니다.
360도 회전비입니다. 내 차를 360도로 움직이면서 차량 주변을 볼 수 있겠습니다. 화면 하단에는 쌍용 심볼 마크, 렉스턴 로고를 삽입해 드렸고요. 차량 이미지의 차종 모델과 색상은 설정에서 원하시는 메이커의 모델과 색상으로 변경하여 볼 수 있겠습니다. 이상 리얼 3D 어라운드뷰 나이스뷰 설명이었습니다.
Going fast, such a blast on a train, on a boat, on a plane, so good to feel the rush again. And it's never coming down, we're invincible. You and I can, we take a spin down the highway, never let go. So we drive to the shore and we shout, we don't know how we close, so good to feel the rush again.
다음은 나이스뷰의 고급 기능인 순정 주차 센서와 연동되는 기능입니다. 차종마다 적용 여부에 차이가 있습니다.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차량이 가까워지면 순정 센서가 동작을 하고 감지되는 사물의 위치를 이렇게 표시해주고 색상으로는 거리가 가까워질수록 단계별로 바뀝니다. 녹색에서 노란색, 그리고 마지막에 적색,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이번에는 후진을 해보겠습니다. 순정 주차 센서와 연동되어 화면에서 감지된 사물의 위치 그리고 색상으로 감지 거리를 나타내줍니다. 녹색에서 노란색, 가까워지면 마지막으로 적색. 오른쪽 화면에서도 표시해주고 왼쪽 화면에서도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아우디 스타일과 벤츠 스타일 두 가지로 선택해서 쓸 수 있습니다. 아우디 스타일 가이드라인으로 변경해 보았습니다. 마찬가지로 핸들에 반응하고요. 맞춥니다. 핸들을 풀어서 알 수 있겠습니다. 깜빡이 신호와 연동하는 측면 view의 고급 기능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속도를 기준으로 저속 시에는 앞쪽 방향을 볼 수 있도록 설정할 수 있고, 중속, 고속에서는 뒤쪽을 볼 수 있도록 구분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준 속도는 설정해서 세팅하실 수 있습니다. 깜빡이 신호를 넣어서 왼쪽 측면을 확인하면서 최대한 바짝 붙이고 주차합니다. 깜빡이를 켜서 왼쪽 간격, 오른쪽 간격 이렇게 자세하게 볼 수 있습니다. 왼쪽 간격, 오른쪽 간격, 왼쪽 간격, 오른쪽 간격 볼 수 있습니다. 뒤쪽에서 오는 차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뒤쪽에서 오는 오토바이를 확인했습니다. 뒤쪽에서 오는 차량을 감지해서 알려주며 BSA가 동작합니다. BSA가 작동하고 있습니다. BSA는 경보음이 무음과 유음으로 설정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에 보이지 않는 사각지대에 차량이 감지되면 BSA가 이렇게 경고 램프가 작동합니다. 일정 속도 이상 주행을 하게 되면 깜빡이를 켰을 때 측면 뒤쪽 방향을 보여줍니다. BSA가 작동했고요. 쪽 좌우 측면을 동시에 보는 view입니다. BSA도 같이 작동하고요. 모니터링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BSA가 동작을 하면 화면 좌우 측에서 표시를 해줍니다. 차량 주변의 사물이나 사람의 움직임을 감지해서 적색 영역으로 표시를 해줍니다. 그래서 주의를 환기시켜 주어서 안전사고에 대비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